서은아! 서은아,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이게 뭐야? 아니, 그림을 이렇게 유리에다 하면 어떡하니, 너는? 아, 이거 지워지지도 않을 텐데, 이거 어떡해. 아, 이거 뭐야? 많이도 그렸네.
엄마 괜찮아.
아니, 이걸 매직으로 그려놓고 괜찮다고 하면 어떡해. 뭐가 괜찮다는 거야, 도대체. 무지개? 아, 이거 뭐야? 엄마? 얼굴 왜 이렇게 동그래? 아빠? 이거 서은이? 혹시 귀신? 서은이 왜 이렇게 생겼어? 아, 서은아, 너 이거 어떻게 지울 거야?
엄마 이거 다 지워지는 거야.
아, 지워는 지겠지. 지우기가 엄청 힘들겠지.
아니야, 잘 지워져.
너 그만 좀 그려. 이거 어떻게 다 하려고 그래.
아, 괜찮아.
아, 어, 쓰러지겠어, 엄마. 어, 이게 뭐야.
블루베리. 엄마, 이거는 글라스펜이라고 유, 유리에 썼다 지웠다 할 수 있는 거야.
어? 그런 게 다 있어? 글라스펜? 이거 쓰면 지워지는 거야?
어!
그래? 이게 잘 지워진다고? 써볼까? 진짜네? 와, 왜 이렇게 잘 지워져, 이거? 오, 너무 신기하다. 진짜 다 지워졌어요. 우와.
내 말이 맞지? 아빠가 사준 거야.
오, 신기한데? 서은아, 그러면 엄마도 같이 해볼까?
아, 우리 그림 그리기 대회 할까?
어, 좋아. 고!
짜잔!
짜잔!
초대형 거울 그림 그리기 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는 서은이가 좋아하는 산리오! 이제 어떤 거 그릴 거예요?
마이 멜로디.
어, 서은이 좋아하는 마이 멜로디?
왜냐면 그게 제일 많이 맞고 제일 익숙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어, 저는 쿠로미.
왜요?
어, 예쁘잖아요.
그래요?
한 개.
맨날 졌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그림은 솔직히 자신 없는데.
그래요?
<laughs> 그래도 잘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요?
근데 색깔이
방법이 있어요.
왜요? <laughs> 자, 준비, 준비, 시작!
뽀로로 같아, 뽀로로. <laughs> 어떡해. 뽀로로 됐어. 쿠로미, 미안.
어떡해.
크로미인데 까만색이나 보라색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색깔이 없어요.
아, 색깔이 없어요?
<laughs> 서은이요.
까만색 누가 가지고 있어요? <laughs> 까만색, 까만색. 오! 오! 뭔가! 오!
응? 눈이 왜 이래? 툭 튀어나와.
자, 어, 엄마 핸드폰 보고 하고 있는데 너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아요. 아니, 눈이 왜 이래? 서은이가 보고
<laughs> 이게 뭐죠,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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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도 보고 하고 있었어? 아, 뭐야.
아, 그럼 대놓고 보고 하실 테지.
그래, 보고 하자, 우리. 뽀로로 어떡해, 뽀로로.
<laughs>
아, 쿠로미, 어떡해.
마이 멜- 멜로디가 약간 삐뚤어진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얘 왜 이렇게 넓적해졌어? 어, 서은아. 얘 왜 이렇게 넓적해졌어?
<laughs> 얘 누구예요?
뽀로로.
뽀로로 더하기 쿠로미?
어떡해. 어, 뽀로로 됐어, 뽀로로. 서은아, 엄마 건 뽀로로인데, 넌 아무리 봐도 스머프인데, 이거? <laughs> 스머프야, 이거. 너 스머프 알아, 스머프?
알라, 파란색.
<laughs> 맞아.
얼굴을 꼭 파란색으로 칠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 파란색 여기 물들어.
아, 나 여기 파란색 모자를 씌워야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안경, 안경, 이렇게, 안경.
안경 빨리 크게 주황색 쫙 해.
자, 다 그림은, 다 그림 다 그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뿅. 자, 끝났습니까?
네.
야, 왜요?
서은이는 뒤를 돌 수가 없어요. <laughs> 키가 작아가지고.
아, 가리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짠!
오, 크롬이 같기도 하고, 크롬이 안 같기도 하고.
약간 헬멧 쓴 거, 헬멧 쓴 거 같잖아요, 헬멧. <laughs>
배달 크롬이에요, 배달 크롬이?
오, 좋다, 그거. 배달 쿠로미.
아, 배달, 아, 컨셉 배달 크롬이?
오. 네네네네네.
어, 오! 어, 뭐야, 물방울. 오, 디테일한데? 이야. 오.
이거 봐봐.
오.
네.
오. 오, 마이 멜로디 느낌이 나요. 맞죠?
네.
이제 스머프가 조금 벗어난 것 같아. <laughs> 피부만 파란색으로 했으면 스머프였는데. <laughs>
저는 여기 파란색 했으면 진짜 뽀로로 될 뻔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어, 아,
안경이랑.
자, 알았어.
헬멧, 헬멧 크로미. 음, 헬멧 크로미. 오케이.
자, 알죠? 지는 사람이 다 지우는 거예요.
이것만 지우면 되죠?
아니, 자기 다. 어. <laughs> 어.
창문에 있는 것까지?
아이고, 아까.
어떻게 해요? 지워야죠. 알겠죠? 자, 오늘의 승자는 배달 크로미 대, 어, 멜로디 스머프.
저, 저, 저.
<laughs> 자, 승자는
네.
아,
써니! 당연히, 아, 좀, 좀 얘가 낫죠? 솔직히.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어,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맞죠?
네, 재밌어요.
어, 재밌고, 그 다음에, 뭐, 적어놓을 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추우니까 밖에 못 나가니까 이걸 갖고 놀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잘 지워져.
차오. 빵. <laughs> 아!
음.